네, 안녕하세요. 동행복권 로또 899회 1등 39번 나온 전국 최고의 로또 판매점 부일카서비스, 지금부터 자동 로또 구매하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처를 잘하고 있는 도중에 갑작스럽게 코로나19 확산 소식이 조금 걱정은 되긴 하지만요. 여러분들 아마 곧 모든 일이 잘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 예방 수칙 꼭 잘 지켜 주시길 바랍니다. 순간이동 쇼로롱! 네, 순식간에 범일동 도착했습니다. 정말 이런 순간이동 기술만 있다면 전국 구석구석 로또 명당을 찾아가서 여러분들께 유튜브 영상 올려드리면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 말이죠. 오, 황금 거북이! 오늘 저 황금 거북이 기운을 받아서 1등 당첨되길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부일카서비스 가는 길에 있는 복권 판매점 돈벼락 맞는 곳. 1등이 무려 9번, 2등은 51번 당첨자가 나온 이곳도 나름 명당입니다. 나름 여기도 부일카서비스 정도는 아니지만 항상 짧은 줄이 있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전국 로또 명당 부일카서비스. 생각보다 줄이 그렇게 길게 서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이렇게 줄 서 있고요. 1등 39번 당첨, 2등 무려 141번 복권 판매점. 연금 복권도 1등이 나왔다는 그 유명한 천하명당 부일카서비스.
동행복권 제836회 1등 인증 간판. 이제 저 숫자 40으로 제가 바꿔드리겠습니다. 스티커 제작 준비하시길 바랄게요. 부일카서비스 사장님. 연금복권도 1등 당첨 배출한 진정한 복권 명당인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로또 제899회 5천원권 4장 부일카 서비스에서 자동으로 구매했습니다. 옆에 어르신께서 열심히 즉석 복권 긁고 계십니다. 야, 23, 25, 32, 33, 42, 44. 이 번호 이거 뭐니? 아이구야. 두 번째 장도 번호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14, 24, 25, 27, 32, 41. 그리고 다섯 번째 2, 13, 15, 22, 39, 40, 44. 허허. 세 번째 장은 대충 번호가 골고루 섞인 것 같이 보이지만 D게임 3, 4, 15, 17, 19, 35.
마지막 네 번째 장은 네 번째 게임 D게임 1, 10, 12, 20, 29, 30, 10단위 숫자 10, 20, 30이 이렇게 나와 버렸군요. 그러면 여러분 구독하고 이번 주 제899회 로또 1등 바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꼭 당첨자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1등 되지 구독! 혹시 수요일, 목요일 899회 로또 명당을 가다 영상 보지 못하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